될 것 같다.
맞아요. 저도 뭐 어쨌든 간에 뭐 저희 기대 많이 해주시고, 네, 저희 이번 뮤비도 성공적으로 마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근데 이쁠 것 같아요. 어쨌든 어쨌든 간에 아닐 건데 지금 아직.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어.
어쨌든 간에 뭐 해보세요.
어쨌든 간에 저희 예, 앞으로도 음악 재밌게 해나가겠습니다. 우리 또 조만간 봐요. 어쨌든 즐겁게 생활하다가 오셨든 간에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소셜 리드 멘트.
아 어쨌든 간에
진짜 잘한다. 와, 팔 년 차 연예인이다. 와.
아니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쨌든 간에.
나 진짜 궁금해. 몇 년 차부터 어쨌든 간에 딴 걸로 바꿀 거야.
그러니까 마무리 멘트 좀 해주세요.
아, 네, 마이데이. 아, 저희.
아, 뭐, 뭐 이렇게 대충 그냥 하라는 대로
어떡하라는 거야, 뭐. 형이 해요, 그러면.
저는 이런 우리 팀이 너무 좋습니다.
계속될 것 같나요?
저는 데이식스에 들어오는 걸로 오늘 다 써버려가지고 이번에는 그게 운이 좋지 않지 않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 잤지? 잘 잤어, 우리 형. 소중한 우리 형 목.
늘 이렇게 케어해주고 있거든요.
매일 밤 잘 때마다 기도드려요. 우리 형들 성대 오래오래 건강하게.
이거 이제 진짜로 그냥 하는구나.
뭐 어때? 뭐 현실인 걸.
식초가 목에 좋아.
식초가 목에 좋지는 않을 텐데.
목, 목은, 목은 조심해줘, 미안한데.
얘 진짜로 오늘 오늘 진짜 얘, 얘 카메라 앞에서 이거 계속하고 있어.
진짜. 목, 목은 조심해줘. 미안해, 목 조심해줘.
얘 이거 진짜 이거 드러내기로 했어.
나 형들 건강에 제일 관심 많은 사람이거든?
어. 오케이, 일단 먹어보자.
도훈이가 밀어.
형들의 목이 건강해서 제 생기가 유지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니 한 번 더 하시고 싶으세요?
에, 성공은 해야죠.
아, 한번 이왕 시작한 김에.
네, 이만큼 팠는데.
나 안 할래.
요 제목이 멜로디가 어떻게 됐었죠?
Englishman in New York.
이었군요. 네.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갈래.
네, 그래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 네. 앞으로도 좋은 부담감으로 계속 느끼면서 여러분한테 보답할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음악 열심히 해나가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봐!
와, 진짜 랜덤하다.
뭐였지 이거?
잠시만 기다려.
기다려. 저희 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갈 예정이니까.
오케이.
다음에 또 봐. 안녕.
안녕.
저희 또 광주에서 또 봐야죠.
네.
네. 그러면 우리 또 광주에서 또 봐.
안녕.
뭐 앞으로 다가올 저희 나나들을 위해서 저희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또 봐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이거 이번엔 너가 할 거거든?
전에 합의가 다 된 건가요, 그러면?
어, 됐는지 안 됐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요.
그건 확실한 합의가 돼야 진행은 가능해가지고.
네. 근데 아무래도 합의가 됐으니까 우리가 지금 엠카운트다운에 와 있겠죠? 앨범을 또 합의를 잘 해가지고 냈겠죠? 네, 오늘 어, 뭐였더라? <laughs>
그래서 걔가 뒤로 와서 약간 튀어올라서 때렸어. 위에서 아, 어, 너무 좋아.
도훈아 도전 외쳐라 해.
그래서 원필 씨 이번에 교훈 되게 큰 거 하나 얻으셨잖아요.
입 조심하자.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는 그 말 제 인생 상식이거든요.
자,
근데 가만히 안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반 못 가잖아요, 맨날.
아니 그 인생 벌칙 그거 있었는데.
아.
오케이.
빠밤.
빠밤.
아, 그거 다시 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빠밤.
이제 여러, 여러분들도 지금 영상
귀엽다.
나요래.
보면서 느끼실 텐데 제가 서열 일 위고요.
응? 네.
네, 맞아요. 저는 제 마음대로 팀 내에서 활동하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박성진도 한 성깔 해가지고 나머지 형들이 좀 눈치 많이 보는 편이고요. 그 다음, 그 다음에는 강구라가 이제 그래도 얘기하면 저희도 이제 아 그랬구나 하면서 얘기 들어주고, 근데 거의 그 얘기 들어준 사람이 김원필이고요.
네.
네, 그러면 김원필은 누가 얘기 들어줄까요? 아무도 없어요.
마이데이 분들 고마워요. 원필이 얘기 들어줘가지고.
네, 서열 꼴찌는 김원필이에요.
고마워.
꼭 잘 간직하게요. 아, 그리고 저는 어, 다시는 리얼리티 안 찍어요. 이거 이제 리얼이거든요, 여러분.
아, 야, 재밌었다.
저는 페이크 좋아해요.
아, 근데 이미 그 비행기 뽑은 순간 비행기 된 거니까 이제. 축하해. 축하하고. 알겠어요. 들어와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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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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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마지막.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이런 거 있잖아. 깔끔하잖아. 미백의 여.
이백이에요?
소감 한마디.
예.
어, 그동안 저희 데이식스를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저희 데이식스가 존재하는 게 아닐까 <laughs> 싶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저희는 지금처럼 지금처럼만 음악을 열심히 해나갈 테니까요.
앞으로도 어, 많은 저희의 무궁무궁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의 무궁무궁한 앞으로 앞으로도 저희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 개, 걸, 윷, 뭐야?
나이스!
꼴찌라는 소리를 들었나 내가?
와, 저걸 잡았어?
와, 도훈아! 도훈아!
아, 내가
야, 나는 거의 안 하겠다.
나는 아, 내가 꼴찌일 거라는 생각이 안 들었어.
어, 내가 거꾸로 쏜다. 와, 다 피가 거꾸로 쏘구나. 아, 그래, 어쨌든.
맞아, 맞아.
좋았어. 지금 너무 좋았어.
헝가리, 헝가리 해줬어요.
헝가리. 헝가리.
헝가리, 헝가리.
참 좋았을 것 같아요.
도훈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뭐 전쟁 선포인가요 이거?
네,
선을 그어주던가? 안, 안 돼요. 선을 지금 그을 수 없어요. 형과 저는 동심일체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아.
일심동체. 네, 일심동체. 오케이.
네.
와, 동심일체.
네, 알겠습니다.
와, 엄청나군.
아, 동심 가득했어.
동심일체. 어, 좀 동심이 하나가 되는 거.
자연스럽지 않았어?
네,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와우.
역시 제이와이피답네요.
어?
제이와이피답다고요?
아, 공기 반 한숨 반이요?
야, 그러면 숨소리밖에 안 남겠는데.
아, 아, 공기 반 소리 반.
괜찮으시겠어요?
아, 아, 맞네.
공기만 하루 종일 내겠다.
네.
그래.